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요즘 국내 아, 금융시장이나 해외 아, 금융시장의 그 가장 그 화제가 되는 뉴스는 중국의 부동산 시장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도 뭐 언론 기사가 많이 나오고 유튜브도 많은데, 그러니까 진정한 중국 전문가, 로컬 상황을 잘 아는 분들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홍콩, 싱가포르에서 활동할 때 오래 알았던 그 지인인데, 아, 한동안 이제 미국 그 증권사의 그 중국 리서치 대표를 했고, 그 외국인들이 가장 중국과 관련돼서 의견을 구하는 그런 대표적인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제가 주말에 좀 통화를 해서 주요 부동산 관련 현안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고, 이제 그 얘기를 좀 오늘 정리하려고 합니다. 앞에는 이제 제가 저 이번에 이제 체급 불능, 아, 불이행 사태를 아, 맞은 그 컨트리 가든, 아, 벽계안이라는 회사, 그 다음에 이제 헝다 이런 회사와 관련된 아, 그 팩트를 좀 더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리서치 아, 전 대표의 그 부동산 시장 그 얘기를 만, 아, 설, 어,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짐작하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에 그 채권을 그 디폴트, 체급 불, 아, 이행을 해서 이제 부동산 사태를 촉발시킨 헝다는 이제 주식시장에서 그 주식 그 거래 정지가 된 지 꽤 됐고, 이번에 이제 팔월 초에 달러 채권에 대해서 이자를 아, 갚지 못한 컨트리 가든. 컨트리 가든은 제가 홍콩에서 있을 때 우리 중국 그 부동산 담당 애널리스트가 제일 좋아할 정도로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회사예요. 그래서 이 년 전에 그 이자를 못 갚았던 헝다는 방만하게 경영한 아주 그 한국으로 치면 뭐 이류, 삼류 재벌 같은 문어발식 경영을 했던 나, 그 좋은 회사가 아니고 나쁜 회사입니다. 근데 컨트리 가든은 상당히 우량 대형 건설업체인데 여기마저 이제 이자를 못 갚은 사태가 발생됐는데, 헝다는 주권이 거래 정지됐고 컨트리 가든은 지난 일 년 사이에 주가가 한 팔십 퍼센트 빠졌어요. 그래서 뭐 이런 악재가 있으면 주가는 뭐 급락하는 건 아는데, 여기 이제 그림을 보시면 심지어 이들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 디벨로퍼들이 발행한 채권, 이거는 하이 일드 고수익 채권이죠. 왜냐하면 신용등급이 이렇게 좋지는 않으니까. 여기가 아, 이천육 년부터 한 십오 년 동안 아, 채권 가격이 한 네 배 정도 백에서 사백까지 올랐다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채권 가격이 팔십이 퍼센트를 급락했다. 그만큼, 아, 시장이 지금 이 그 부동산 개발업체 전체로 거의 다 망할 가능성이 있다. 부도 리스크를 심각하게 지금 걱정을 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중국 경제 지디피의 한 사분의 일 정도, 이십오 퍼센트가 이제 부동산 관련된 투자, 아, 사업들이죠. 지난 목요일 날 팔월 십칠일 날 미국에서 깜짝 소식이 전해졌죠. 그래서 아, 이 년 전 그 중국 부동산 위기를 촉발했던 헝다 그룹, 그러니까 에버그랜드라고 어떻게 보면 영원히 그랜드, 어, 거대하다는 이름도 되게 좀 약간 웃긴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그 헝다 그룹이 미국 법원에서 그 중국 로컬 채권은 빼고 미국 채권에 대해서만 한 이십오조 원쯤 되더라고요. 달러 채권이. 이것에 대해서만 그 해, 채권자로부터 보호 신청, 챕터 십오라고 하는데, 이제 구조조정을 하기 위해서 채권자의 그, 그 권리를 일시적으로 이제 막는 건데, 미국에서 이제 법원에 이런 그 신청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서프라이즈한 뉴스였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헝다헝다 하는데 뭐 얼만큼 방만하게 경영을 했냐, 이제 제가 데이터를 찾아봤는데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매출은 사십이조 원밖에 안 되는데 부동산도 하고 전기차도 하고 뭐 축구구단도 갖고 있고 진짜 방만한 <laughs> 그 재벌같이, 예, 세컨 티어 재벌같이 운영을 하는데 매출이 사십이조 원인데 총자산이 삼백삼십오조 원이에요. 보통 아, 자산 대비 매출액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뭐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만큼 노는 자산이 많다. 뭐 어디에 투자했는지로 진짜 잘못된 투자가 많고 자본 잠식이 심해서 총부채는 그 총자산보다 한 백 조가 많은 사백사십조 원. 그래서 극히 낮은 자산 효율성, 지난 이 년 동안 백오십조 원의 순손실을 받고, 근데 이것을 조금 우리가 비교하기 위해서 뭐 최근에는 뭐 좀 문제가 됐지만 지에스건설이 괜찮은 우리 건설회사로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아파트도 많이 짓고 여기가 매출이 십이조 원, 총자산이 십칠조 원, 그다음에 총부채가 십이조 원. 그래서 지에스건설과 비교하면 여러분들이 헝다라는 데가 얼만큼 엉터리로, 그러니까 부동산 개발회사들이 이렇게 엉터리로 방만하게 경영한 데들이 많았다.
이제 반면, 반면에 지난주 월요일 날 약간 그 퍼펙트 스톰 같이 중국발 부동산 퍼펙트 스톰 같이 지난주 월요일 날 그 사태가 발생한 비구이위안, 여기 이제 우측 하단에 보면 벽계안이라는, 영어로는 컨트리 가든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주택 건설, 아파트에 주로 포커스를 하는 전문 디벨로퍼고 중국 전역에 한 사천, 아, 삼천 개가 넘는 프로젝트를 지금 시행 중입니다. 근데 프로젝트별로 백 개 가구만 해도 이게 삼십만 가구고 오백 가구만 해도 백오십만 <laughs> 가구를 지금 짓고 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여기 그림에 보면 이제 오, 어, 제 밑에 광동이라는 여기 이제 남쪽에 본사가 있고 여기가 이제 프로젝트가 많은데, 심지어 이렇게 우량한 나름대로 건실한 컨트리 가든 백계안 같은데도 어, 이자를 못 갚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면 진짜 거의 모든 중국 부동산 업체가 부도를, 도미노로 부도를 맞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우려를 하죠. 그래서, 어, 이천이백오십만 달러의 그 채무 이자를 갚지 못해서 팔월 초에 비구이 위안이 아, 유동성 위기를 지금 맞고 있고, 그래서 이 회사의 그 국내 그 채권들은 거래, 거래 중단이 일단 됐습니다. 그래서 삼십 일 이내, 그러니까 구월 초까지 아, 유예 기간 동안 이제 이자를 갚지 못하면 디폴트 하는데, 이것은 아마 뭐 중국 은행들이 돈을 좀 보조를 해주든지 자산 매각을 일부 하든지 그래서 조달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헝다랑 비교를 하면 아, 비구이 위안은 매출액이 칠십팔조 원, 그러니까 더 크죠, 실제. 특히 부동산 부분은 한 서너 배 이상 큽니다. 그 다음에 총자산이 삼백십팔조 원, 그러니까 자산의 효율성이 좀 낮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기 자본이 한 오륙십조 원 돼서 아, 총부채가 이백육십조 원. 그래서 작년에 지금 이제 중국이 부동산을 규제를 그동안 많이 해왔기 때문에 대출도, 아, 업, 아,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업체들이 어려움을 겪으니까 그 아파트를 분양받았던 사람들이 잔금 납입을 지금 안 하는 그런 악순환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작년에 매출이 감소했고 한 이십 퍼센트 적자 반전했는데 향후 삼 년 동안 매출도 계속 줄 것 같고 그 다음에 적자가 계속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유의해야 되는 것은 중국 기업들은 항상 회계 분식에 리스크가 있다. 이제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중국 기업들 많이 방문했는데 상당히 그럴 개연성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비구이 위안을 놓고 보면, 벽계안을 놓고 보면 차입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수십조 원이니까 상당히 그 규모는 뭐 그 어느 정도 뭐 관리 가능한 수준인데, 더 심각한 문제는 이제 아파트를 분양받은 고객들이 이 회사가 부도날까봐 중도금 잔금을 내지 않고, 그러니까 미수금이 쌓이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하청업체들, 납품업체들, 원자재를 납품한 업체들한테 미지급금이 또 많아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악순환이 되는, 그래서 이제 한국과 마찬가지로 중국은 아파트를 선분양을 하고 후 완공을 해서 이제 나중에 입주를 해서, 그러니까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당연히 리스크가 있죠. 그래서 이 과정에 있어서 또 차입금을 많이 쓰는, 그러니까 되게 risky한 비즈니스 모델인데, 홍콩이나 싱가포르의 부동산 업체들은 기본적으로 완공한 후 분양을 합니다. 그리고 차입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대한민국도 이런 식으로 디벨로퍼들이 결국 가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회사의 그 재정 상태도 문제가 있지만, 아, 그 중국의 그 디벨로퍼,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대주들, 창업자들의 심각한 거버넌스 문제가 많이 노출이 됐어요. 그래서 헝다 같은 데는 제 생각에는 중국 정부가 살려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심각한 그 책임을 물을 것 같은데, 아, 이천이십 년 초 코로나가 이제 터질 때 런던에서 되게 부동산 시장에서 화제가 됐었어요. 삼천억 원, 삼천억 원을 주고 어떤 중국인이 런던에서 최고가 부동산, 여기 사진에서 보시, 보는 bedroom이 사십오 개가 되는 저택을 샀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실소유자가 헝다그룹의 창업자이더라. 그러니까 회사는 이렇게 멍들어가고 심각하게 이자도 못 갚는데 대주주는 돈을 빼돌렸든 아니면 해외 자회사에서 합법적으로 투자를 했든 아니면 다른 차명으로 샀든 이러한 식의 그 해외 거, 거액의 부동산을 본인이 산다. 그래서 상당히 심각한 거버넌스의 문제죠. 그래서 이제 요것은 이제 제가 분석한 내용이고, 저희 지인인 미국 증권사 전 중국 리서치 대표, 중국에 관한 가장 정통한 전문가, 월가에서도 가장 인정받던 분의 의견을 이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지금 문제는 해결할 방법이 없다. 이분은 얘기를 해요. 공급 과잉이 너무 심해서 아, 수요는 위축이 돼서, 그러니까 수급의 불균형이 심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시아 주요 국가, 홍콩, 아, 홍콩은 아니고 싱가포르, 한국, 서울 같은 데 대비 중국이 일 인당 아파트의 공급 면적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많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공급 물량이 과잉이고 전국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의 그 공실률이 있고 일선 도시 북경, 상해, 광저우, 심천 같은 데를 제외하고 모두 공급 과잉이다. 하지만 수요는 우리가 중국도 한국같이 인구가 감소하고 중산층 이상은 자기 들고 있는 집이나 투자한 자산을 자식들한테 증여 상속을 하기 때문에 신규 수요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급의 불균형이 심하고 지금은 특히 경기 순환 쪽으로 경기도 위축되고 심리적인 요인도 있어서 집을 살 사람이 급격하게 축소되고 분양받은 사람도 이제 중도금 잔금을 납부를 잘 안 하고 있죠.
두 번째는 정책과 관련돼서는 그 중국 당국자들이 심각성을 잘 모르는 것 같다. 그래서 아직은 패닉을 하지 않아서 그 당분간은 뭐 금리 인하 이런 식의 미봉책을 계속 발표를 할 것이고, 강력한 부양책, 그러니까 아, 그 아파트 입주자를 도와준다든거나 개발업체에 관한 부채 탕감 내지 debt to equity swap, 부채 주식 스왑 같은 걸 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은 최소한 일 년 동안은 나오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뭘 의미냐면 중국 경기가 계속 이로 인해서 타격을 입고 소비 심리, 투자 심리, 경제 심리가 전반적으로 악화가 되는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시장의 기대감, 그러니까 뭔가 중국 북경에 나서서 해결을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과 시 주석의 시각과는 상당히 그 온도의 차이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세 번째는 그러면 금융시장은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 것인가. 그분 생각은, 그 중국의 전 리서치 헤드하던 분의 생각은 대부분의 중국 개발업체들, 디벨로퍼들이 파산이나 구조조정을 겪을 수밖에 없다. 다른 대안이 없다. 그래서 주식 가치는 제로가 되고, 해외 채권자, 왜냐하면 큰 회사들은 달러 채권하고 국내 채권, 위, 어, 위안화 채권이 있는데 달러 채권도 거의 제로를 만들 것이라고 이제 그 해요. 되게 그 금융시장 입장에서, 국제금융시장에서는 이제 네거티브한 뉴스입니다. 그 대신 국내 채권은 그 채권을 투자한 자산운용사, 투신사들의 문제, 거기엔 궁극적으로 또 미, 중국의 개인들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여기는 구조조정을, 소프트 랜딩을 유도를 할 것이다. 가장 큰 문제는 분양권을 받아서 이미 돈을 좀 냈고 중도금이 남아있는, 잔금이 남아있는 이들을 구제하는 것인데, 이러한 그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중앙정부, 지방정부들이 나서서 소프트 랜딩이 되고, 심지어는 이런 그 부동산 회사의 프로젝트를 지방정부들이 인수하겠죠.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것이고, 달러 채권 같은 거에 그, 그 권한을 인정을 안 해주면 과연 중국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국제금융시장에서 다시 심각하게 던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비구이 위안의 그 경우에는 매달 한 오조 오천억의 매출이 발생해야지 현금 흐름이 똔똔이 돼요. 그러니까 적자가 안 나고 돌아가는데 지금은 매출이 이것의 반밖에 안 되니까 정부의 어, 뭔가 획기적인 대책이 있지 않으면 누적 적자가 심화가 될 것이다. 그다음에 네 번째는 그러면 이제 국내적으로는 정부가, 중국 정부가 화끈한 대책을 안 할 텐데 당분간 그러면 대외적으로 돌파구를 찾으려고 그럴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구십사 년 같은 경쟁적인 아, 환율 절하, competitive devaluation을 유도하지 않을까? 제가 그런 질문을 했더니 그분은 그렇진 않지만 완만한 수출 경쟁력을 위해서 아, 달러 대비 위안화가 지금 칠 점 삼인데 칠 점 오, 칠, 팔 정도까지는 갈 수 있는 것을 용인하지 않겠나. 이거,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 일본 그과도 이제 경쟁이 되니까 이제 우리한테도 시사점이 있고 원화가 추가적으로 더 절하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이 그 위안화가 collapse, 폭락하지는 않을 것이라 보는 이유가 중국이 외환보유가가 삼조 달러가 넘고, 그다음에 중국 정부가 실제 관할을 통제를 하는 사 대 중앙은행들이, 사 대 그, 그 시중은행들이죠. 뭐 공상은행 이런 데들이 그 자산으로 달러 채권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들을 통해서도 개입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위안화가 더 추가로 절하되지만 폭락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그런 질문을 했어요. 우리 국내에도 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 <laughs> 그런 주장을 떠드는 분들이 많은데, 아, 근데 이제 이 제 그 지인은 되게 상당히 그 지식이 깊고 그 상당히 인사이트이 뛰어난 분인데, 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를 보면서 시진핑 주석이 많은 고민을 했을 것이다. 그리고 서방의 결단력, 그 다음에 기술, 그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의 압도적인 기술의 우위를 보고, 야, 우리가 중국이 대만을 아, 침공을 한다면 심각한 진짜 문제를 봉착하겠구나. 그래서 이제 실제 중국의 대만의 침공 가능성은 거의 아, 없다. 제로에 가깝다는 얘기를 이제 이분이 마지막으로 아, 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